행복 비용 통장. 한 달에 내가 진짜 행복을 느끼는 것에 쓰는 행복 비용. 이십만 원은 잡는 게 좋다고 앞에서 말했죠? 그런데 매달 행복 비용 이십만 원을 다 쓰는 건 아닐 거예요. 앞에서 저라면 행복 비용을 엽기 떡볶이 두 번 배달시키고 여행에 쓴다고 했잖아요. 그 여행에 해당하는 비용이 바로 당장 안 쓰는 비용이에요. 매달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몇 달 모아야 하니까 행복비용 통장을 만들어서 따로 넣어두는 거예요. 여행이라는 게 한 번 가려고 하면 큰 돈이긴 하지만 매달 고정적으로 모으면 일상에 큰 타격이 안 가거든요. 다른 목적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행복비용을 쓸 날을 정해두고 따로 통장을 만들어두세요. 돈을 쓸 날에 따라 특판적금, 파킹 통장 중 선택해서 만들면 돼요. 저는 지금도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 통장과 개인 여행 통장 두 개를 따로 만들어 돈을 모으고 있어요. 아직 처리해야 하는 일이 많아서 여행은 더 나중에 가겠지만 매월 일 회씩 여행 통장으로 돈을 옮길 때마다 즐거운 기분이 든답니다. 말 나온 김에 더하자면 친구 통장을 만드는 것도 좋아요. 친구들 모임에서 많은 돈이 들어갈 일이 생기면 이 여행 통장에 돈을 쓰기도 했어요. 서로 모은 돈 안에서 쓰는 거니까 좀 더 합리적으로 지출하게 되더라고요. 특히 재테크를 할 때는 친구들과 노는 돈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. 매달 만나지는 못하더라도 정기적인 금액을 함께 모아서 그 돈으로 노는 방법도 추천합니다. 우리나라에는 적금이 정말 많아요. 많은 적금 상품을 한눈에 보고 선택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해보세요. 먼저 금융감독원 금융상품통합 비교공시를 검색해서 사이트에 들어가세요. 적금 상품을 봐야 하니까 저축 탭에 적금을 클릭해보세요. 검색 조건을 입력하는 화면이 나타나면 희망하는 매월 저축금액과 저축기간, 나머지 정보를 입력한 후 금융상품 검색을 클릭하세요. 결과가 나타나면 최고 우대금리를 클릭해 높은 순으로 확인하는 거예요. 괜찮아 보이는 상품을 클릭하면 상세 정보가 나타나 우대 조건 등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어요. 이자 금액을 보고 싶으면 한글, 엑셀, 피디에프, 워드 다운로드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. 이 과정을 반복해 나한테 맞는 상품을 찾는 거예요. 네이버에서 검색해도 되지만 금융감독원 금융상품통합 비교공시 사이트가 더 보기 편해요. 앞서 말한 특판적금도 조회는 되는데 실시간 반영은 안 되니까 이것만으로는 더 좋은 조건을 놓칠 수 있어요. 하지만 특판적금 소식을 기다리는 게 힘들어서 얼른 적금 통장을 개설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여기에서 찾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.
이제 어떻게 돈을 관리해야 하는 건지 감이 오죠? 월급이 들어왔을 때 곧바로 저축하고 그 이후에 소비 통제를 잘했다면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아요. 문제는 소비 통제가 어렵다는 거죠. 소비 통제가 되지 않아서 예비 저축 통장의 돈을 활용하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지만 적금을 깨는 것까지는 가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. 뿅그리 저. 돈은 좋지만 재테크는 겁나는 너에게 중.